어린 딸과 함께 한국에 방문한 프랑스 엄마, 그녀는 한국 여학생들의 뒷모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요. 그녀는 충격이 컸는지 이내 딸의 눈을 가린 채 연신 부끄러운 일이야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다양성을 존중한다는 프랑스인이 한국에서 대체 어떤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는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살고 있는 줄리아라고 합니다. 저는 다섯 살짜리 딸 살로메를 키우고 있는데요. 결혼 전부터 저와 남편은 해외여행이라는 공통된 취미를 가지고 있었고 금전적인 부담 때문에 호화스러운 여행은 할 수 없었지만 저희는 나름 많은 곳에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에는 아이를 돌보느라 한 번도 해외여행을 떠나지 못했고 그래서 저희는 더 바빠지기 전에 딸과 함께 가족여행을 갔다 오기로 했는데요. 그 전까지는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해외로 떠났다면 이번에는 딸을 위한 여행을 가고 싶었기에 딸이 좋아하는 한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딸은 티비를 볼 때도 케이팝 채널만 뚫어져라 볼 정도로 한국을 좋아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완벽한 한국 여행을 즐기고자 철저한 계획을 했고 설레는 감정을 안은 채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여행을 단 일주일 앞두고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사업 미팅 문제로 한국 여행을 함께할 수 없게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다시 여행 일정을 조정하기에는 올해는 건너뛰어야 했고 이미 예약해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손해 또한 막심했는데 무엇보다 살로메는 매일같이 달력에 표시까지 해둘 정도로 한국 여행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기에 저희는 도저히 그녀를 실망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저는 딸과 둘이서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죠. 처음 와본 한국의 느낌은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서울은 굉장히 역동적인 도시였고 거리에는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서 몹시 활동적이었거든요. 물론 저 혼자서의 여행이었다면 서울은 제게 정말 최고의 도시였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가 좋거든요. 하지만 딸과 함께하는 여행인 만큼 저는 약간의 긴장감을 유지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프랑스에서는 이런 혼잡한 도시일수록 많은 범죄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번에 파리로 가족여행을 갔을 때 잠깐 방심한 사이에 혼잡한 인파 속에서 손 하나가 튀어나오더니 그대로 제 딸의 목걸이를 훔쳐서 달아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는 딸의 목에 걸린 목걸이를 억지로 당겨서 뜯어가는 바람에 살로메의 목에 생긴 상처는 며칠이나 갔죠. 목걸이쯤이야 다시 구매하면 그만이지만 어떻게 아이가 다칠 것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위험천만한 행동을 하는 건지 저는 엄청난 분노를 느끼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프랑스의 현실에 안타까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프랑스에서 살면서 겪었던 여러 소매치기 경험들과 위기의 순간들을 고려한다면 살로메를 위해서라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겠다 싶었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한국의 분위기를 느끼며 여러 식당들도 경험했는데요. 여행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음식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한식에 대해서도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살로메의 한국 사람 때문에 저는 프랑스에 있을 때도 살로메와 함께 한식당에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살로메는 한국에서 새로운 음식을 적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 한식이라면 뭐든 잘 먹어서 신기하기도 했네요. 특히나 그녀는 김밥이라는 음식을 그렇게나 좋아했는데 프랑스의 한식당에는 기본 김밥밖에 없지만 한국에는 다양한 종류의 김밥이 많아서 좋다며 전부 다 먹어보고 돌아갈 거라며 너무 좋아하더군요. 물론 저 또한 재료 몇 개만 추가되었을 뿐인데 전혀 다른 맛이 나는 김밥의 매력에 푹 빠졌고 한식이 무척이나 과학적이고 수준 높은 음식이라고 느끼기도 했네요. 그렇게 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날은 어두워졌고 저희는 미리 예약해둔 서울 시티투어 버스를 타러 갔습니다. 시티투어 버스는 놀라웠는데요. 밤만 되면 도시의 생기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프랑스와 다른 유럽 국가들과는 달리 한국은 오히려 밤이 되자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 정도 수준의 인프라를 구축해 놓은 건지, 관광지 위주만 간신히 밝혀놓는 다른 나라와는 달리 한국은 관광지가 아닌 일반 주거지역에서도 굉장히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투어버스에서 구경을 하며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엄청나게 뛰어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밤만 되면 사람은 없고 쓰레기만 남는 유럽과는 달리 한국은 밤에도 몹시 청결한 길거리 상태를 유지했거든요. 그들은 유럽에서는 단 한 번도 정착된 적이 없었던 수준 높은 문화를 가지고 있던 것이죠. 그렇게 저희는 한국의 야경과 인프라를 감상하며 만족스러웠던 투어를 마쳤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젊은 한국인 커플이 저희를 부르는 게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칠칠 맞은 살로메는 버스 좌석에 자신의 휴대폰을 두고 내렸고 이를 본 한국인들이 휴대폰을 찾아준 것이었습니다. 살로메의 휴대폰은 굉장히 비싼 최신형 휴대폰이었음에도 일말의 고민 없이 저희에게 휴대폰을 찾아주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저는 엄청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인 커플에게 감사를 표하며 숙소로 향하면서 저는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한국의 모습들을 눈치채게 되었죠. 바로 밤늦은 시간이었음에도 한국인들은 여자와 아이 할 것 없이 당연하다는 듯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휴대폰을 손에 쥔 채로 거리를 걷거나 바지춤에 무선 이어폰을 걸어놓은 사람들도 많았고 어떤 여자는 자신의 바지 뒷주머니에 지갑을 넣은 채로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더군요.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프랑스에서도 꽤나 안전한 동네에서 살고 있지만 해가 지면 제 딸 살로메는 물론이고 건장한 남성인 남편조차 함부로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유럽에서는 아무리 안전한 곳이라도 밤만 되면 각종 약쟁이나 강도, 노숙자 등이 들끓기 때문에 여자나 아이 혼자 밤길을 걷는 건 정말 자살행위와 다름없거든요. 실제로 끊이질 않는 아동납치 사건과 밤길에서 벌어진 강력 범죄 통계를 본다면 유럽의 밤이 얼마나 악몽 같은지 잘 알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봤던 한국인들처럼 고가의 물품들을 저렇게 아무렇게나 소지한 채 이동한다면 굳이 밤까지 갈 것도 없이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전부 소매치기를 당할 것을 확신합니다. 당연히 경찰에 신고해봤자 그렇게 비싼 물건이면 왜 자신의 손에 닿지도 않는 위험한 곳에 보관해뒀던 거죠? 바지 뒷주머니에 휴대폰을 넣어두는 행위는 그저 휴대폰을 기부할 테니 제발 가져가 주세요 라며 외치고 다니는 것과 다름없고 소매치기는 당신의 기부를 받은 것뿐이죠. 이런 일로 공권력을 낭비할 수는 없으니 이만 돌아가 보세요 라는 매정한 소리밖에 못 들을 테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늦은 밤임에도 여자나 아이가 아무런 경계심 없이 골목길을 걸어다니며 자신들의 고가의 귀중품들을 마치 잃어버려도 전혀 상관없는 학용품 따위의 취급을 하며 걸어가도 아무런 위험이 없습니다. 저는 도대체 이 나라에서는 강력 범죄는커녕 그 흔하다는 소매치기도 없는 건가 싶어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다음날 아침에 한강의 여유로운 아침 풍경을 감상하려고 버스를 탔을 때 저는 한국 학생들의 정말 믿기지 않는 행동을 보고 프랑스에서 평생을 살아온 제가 한국을 이해하기란 애초부터 불가능한 일이었구나 싶어서 그저 숙연해지고 말았는데요. 왜냐하면 그때가 마침 한국의 학생들이 등교를 하는 시간이었는지 버스 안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교복을 입은 학생들로 가득했는데 그들은 몹시 혼잡한 버스 안에서도 귀에 고가의 무선 이어폰을 대놓고 꼽은 채 자고 있거나 가방에 무선 이어폰 케이스를 대놓고 달라미는 학생들도 많았거든요. 뭐 지갑을 자신의 뒷주머니 속에 넣어둔 학생들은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일일이 세어볼 수도 없었죠. 만약 이 혼잡한 버스에 프랑스의 청소년 소매치기단이 탑승했으면 정말 일 분도 안 돼서 모든 전자제품들이 털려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한국 학생들은 정말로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고 있던 것입니다. 저는 혼잡한 파리 지하철에서 줄을 서고 있다가 가방 안주머니에 꼭꼭 숨겨놓은 지갑을 누군가 가방을 칼로 찢어서 가져가 버린 적이 있고, 그렇게 저는 지갑 안에 있던 많은 현금과 돌아가신 아빠와 찍은 소중한 사진을 잃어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조심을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나라에서 살다가 한국의 모습을 보니 정말 입을 다물 수가 없던 것이죠. 물론 한국은 부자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고가의 무선 이어폰이나 휴대폰은 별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전부 학생이고 분명히 전자제품들은 학생이 감당하기에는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금액일 테죠. 아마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높은 시민의식을 가진 한국인들은 아무리 물건을 털어가기에 좋은 환경에 처했더라도 절대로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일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 이런 어린 학생들이 무의식적으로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는 것이죠. 살로메에게 어딜 가나 사람 조심하라는 교육을 하는 저희 부부와는 달리 한국의 부모들은 이런 교육을 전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굉장히 부러워지기도 했네요. 어쨌든 그렇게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마치고 프랑스로 돌아온 저는 남편에게 한국에서 겪었던 충격적인 일화들을 소개해줬지만 남편은 도저히 제 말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만약 그런 나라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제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가방을 사주겠다는 제안까지 했는데요. 가방 때문은 아니지만 저희는 내년에도 가족여행으로 한국을 재방문할 예정이고 그때는 한국인들이 저희에게 또 어떤 놀라운 장면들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한국의 시민의식에 충격을 받았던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